이 소리들 대부분이 어릴 적 부모에게 듣던 소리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이다. 그리고 아이에게 이런 소리를 하며 아이들의 기를 꺾어놓은 부모는 대부분이 자신의 수치심을 아이에게 투사하여 그들을 수치스럽게 만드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은 사실은 부모는 의식에서는 어떤 거냐면 나는 아이를 그래서 잘 키운다라는, 이렇게 해서 내가 참 좋은 부모고 그렇게 한다는 거지만 깊이 따져보면 자신이 들었을 때 되게 수치스러웠던 것들을 자기가 대면하는 게 굉장히 고통스러우니까 가장 안전하고 가장 믿을 만한 사람들한테 던지게 돼 있다는 얘기죠. 그럼 아이들은 어때요? 부모가 그렇게 던지니까 그런 줄 아는 거지. 그리고 그게 난 줄 알았다는 뜻입니다. 그렇게 하고 생을 살아. 이거요. 다시 이렇게 오늘 우리가 공부하면서 돌아보지 않고는 사실은 그런 목소리가 내면에 있는지 없는지조차 감지하기 어려워요. 그래서 자, 봐요. 그들에게 수치스럽게 만드는 거. 이게 그래서 대물림이 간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그 다음 문제인 거야. 자신에게 말로서나 여러 가지 학대를 가하고 있는 부모가, 애들은 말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행동으로서 학대를 가하잖아요. 그 표정이라든가 그 느낌으로서 상처를 주는데 아이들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부모가 잘못되었다는 생각은 하지 못하고, 부모가 잘못됐다는 생각을 하면 어떻게 살아남습니까? 그러니까 본능적으로 살아남기 위해서는 내가 잘못됐다고 믿지 부모가 모른다든가 부모가 잘못됐다라고 믿을 수는 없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도리어 부모가 하던 비난으로 자신을 깎아내리며 학대한다. 부모가 그렇게 비난하면 나도 내 자신을 그렇게 볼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이걸 제가 상처받은 내면 아이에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부모가 인정하지 않아서 그 다음에 어떻게 된다고요? 나도 인정할 수 없어서. 이렇게 두 번째. 근데 더 사실 수치스러운 거는 어른이 됐을 때도 물론 살아남기 위해서 방어기제를 썼지만 그게 그렇게 불편한데도 그 목소리를 대면하려고 하지 않는다고. 그것만큼은 건들려고 하지 않고 그거에 대한 것들을 건들려고 얘기해주면 그 다음에 폭발합니다. 폭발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코치들도 이거 되게 조심해서 건드려줘야 돼. 정말 깊은 뭐가 있냐면 친밀감이 없이는, 믿음에 관한 부분이 없이는 이거 그 사람이 스스로 고백하기 전까지는 그냥 비춰만 주고 있지 그걸 끌어내려고 하거나 있잖아요. 건들면 사실 그렇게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자신을 깎아내리며 학대한다. 결과적으로 부정적인 언행이 내면화되어 종국에는 자식의 영혼을 죽게 하는 것이다.